최근에 게임 회사 네오위즈에 대한 증권사 리포트가 하나 나왔는데 이게 꽤 흥미롭더라고요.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. 네오위즈, 지금 가치에 비해 너무 싸게 거래되고 있는 거 아니야? 오늘 저랑 같이 이 리포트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결론부터 딱 말씀드리면요. 이거예요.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다. 이 리포트 전체를 꿰뚫는 아주 강력하고 단호한 한마디죠.
그럼 대체 얼마나 저평가됐다는 거냐? 바로 이 숫자입니다. 목표 주가를 무려 삼만 육천 원으로 잡았어요. 지금 주가랑 비교해보면 와, 이거 상승 여력이 어마어마하다고 보는 거죠.
자, 그럼 이렇게 자신있게 매수를 외치는 근거는 뭘까요? 리포트에서 꼽은 핵심 이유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. 지금부터 하나씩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근거는요. 바로 네오위즈가 지금까지 보여준 아주 탄탄한 실적입니다. 뭐 미래를 점쳐보기 전에 과거 성적표부터 확인해봐야 하지 않겠어요?
여기서 진짜 눈여겨봐야 할 게 바로 이 영업이익이에요. 이십오 년 사 분기 실적을 보면 사실 이때 뭐 대단한 신작이 나온 것도 아니거든요. 그런데도 영업이익이 무려 사십 퍼센트 넘게 급증했습니다. 매출도 십 퍼센트 이상 늘었고요. 이건 뭐랄까 회사의 기초 체력이 정말 튼튼하다는 증거죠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안정적일 수 있을까요? 그 비결이 바로 이 균형 감각에 있습니다. 피씨 콘솔이랑 모바일 이 두 다리가 아주 튼튼하게 버텨주고 있는 거죠. 보시면 매출이 어느 한쪽에 확 쏠리지 않고 양쪽에서 골고루 나오잖아요. 이게 바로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라는 겁니다. 자, 과거 성적표는 일단 합격점입니다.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미래 아니겠어요? 두 번째 근거가 바로 이 회사의 미래, 즉 성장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 리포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기대가 크더라고요.
네, 바로 이 질문이 핵심이죠. 이천이십육 년에 네오위즈를 한 단계 점프시킬 그 결정적인 한방, 과연 뭘까요?
정답은 바로 이천이십육 년에 쏟아져 나올 이 신작 라인업입니다. 리포트에서는요, 기대작인 킹덤투를 비롯해서 무려 세 개나 되는 신작이 대기 중이라고 해요. 새로운 매출을 팍팍 올려줄 기대주들이죠.
근데 여러분, 이게 다가 아니에요. 진짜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습니다. 바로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던 그 게임 피의 거짓 후속작 소식입니다. 와, 여기에다가 또 다른 피씨 콘솔 신작도 오 개나 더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 이거 정말 기대 안 할 수가 없겠죠?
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근거입니다. 이건 아마 투자자분들이 가장 귀를 쫑긋 세우실 만한 이야기일 텐데요. 바로 주주들을 위한 약속, 주주 환원 정책입니다. 주주 환원 정책, 뭐 어려운 말 같지만 사실 간단해요. 회사가 돈 잘 벌었으니까 그 이익의 일부를 주주들한테 돌려주겠다는 거죠. 보통 배당금을 주거나 아니면 회사 주식을 사들여서 주식 가치를 올리는 방식을 씁니다. 당연히 투자자들한텐 완전 꿀 같은 소식이죠.
그런데 네오위즈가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. 이걸 위해서 실탄을 아주 두둑하게 장전해놨어요. 보시는 것처럼 무려 오백억 원. 이 돈을 주주들을 위해서 쓰겠다고 따로 빼놓은 겁니다.
가장 중요한 건 이 오백억 원이 그냥 금고에 잠자고 있는 돈이 아니라는 점입니다. 분석가는 네오위즈가 이 돈으로 조만간 구체적인 계획을 발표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. 배당을 하든 자사주를 사들이든 어떤 식이든 주가에는 아주 강력한 호재가 될 수 있다는 거죠.
자, 그럼 지금까지 나온 얘기들을 한번 싹 정리해 볼까요? 이 리포트가 도대체 왜 네오위즈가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주장하는지 그 핵심 논리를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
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. 과거, 미래, 그리고 현재. 첫째, 신작 없이도 이익이 쑥쑥 자란 탄탄한 과거. 둘째, 피의 거짓 후속작이라는 설레는 미래. 그리고 마지막, 오백억 원이라는 강력한 주주 환원 카드를 쥔 현재. 이 과거, 현재, 미래 삼박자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진다? 이게 바로 이 리포트의 결론인 거죠.
결국 이 모든 분석은 하나의 질문으로 이어집니다. 피의 거짓이 과연 one-hit wonder로 끝날 것인가? 아니면 네오위즈를 진짜 글로벌 강자로 만들어줄 시작점이 될 것인가? 이 리포트는 시작점이 될 거라는데 아주 강하게 베팅하고 있습니다. 매수라는 사인과 함께요. 자, 이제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이 리포트의 분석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